조선 건국 그 위대한 역사의 뒤편에는 한 남자의 치밀한 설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과연 그는 누구였을까요? 그는 바로 태종 이방원의 책사, 조선 초기 정치의 밑그림을 그린 하륜입니다. 고려 말 혼란스러운 시국 속에서 하륜은 뛰어난 지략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 시험에서 연이어 낙방하는 좌절을 맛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낙방의 고배를 마시던 그에게 운명적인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성계의 눈에 띄어 그의 휘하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성계는 하륜의 비범한 재능을 알아보고 그를 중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고려 왕조에 대한 충성심을 가진 이들은 하륜을 곱게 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륜은 모함에 빠져 유배를 떠나게 됩니다. 유배지에서 하륜은 절망하지 않고 더욱 깊이 학문에 정진했습니다. 이방원은 아버지 이성계를 도와 조선 건국의 기틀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위 계승을 둘러싼 형제들의 갈등은 점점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이방원은 하륜의 지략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이방원은 사람을 보내 하륜을 유배지에서 몰래 빼내옵니다. 다시 이방원의 곁으로 돌아온 하륜은 본격적으로 왕위 계승을 위한 책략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방원에게 형제들을 제거하고 왕위에 오를 것을 조언합니다. 이방원은 하륜의 조언에 따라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그 유명한 왕자의 난이 발발한 것입니다. 결국 이방원은 왕자의 난에서 승리하고 조선의 삼 대 왕 태종으로 즉위합니다. 태종은 하륜을 등용하여 조선의 기틀을 다지는 데 힘썼습니다. 하륜은 과거 제도를 정비하고 토지 제도를 개혁하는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특히 그는 왕권 강화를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나친 왕권 강화 정책은 신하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하륜은 뛰어난 능력으로 태종의 신임을 얻었지만 동시에 많은 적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권세는 하늘을 찌를 듯했지만 언제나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는 듯했습니다. 태종은 하륜의 공을 인정하여 그에게 막대한 부와 권력을 하사했습니다. 하지만 하륜의 말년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모함과 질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조선 건국에 숨겨진 설계자 하륜, 그의 파란만장한 삶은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까요?